여러분, 60대도 할 수 있다. 일주일 만에 500칼로리 저염 식단 챌린지 지금 시작합니다. 아, 나이살 빼는 건 포기해야 하나 생각하셨다면 큰 오산. 건강하게, 맛있게, 그리고 쉽게. 이 세 마리 토끼를 다 잡는 일주 식단 챌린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 첫째, 식단 구성. 500칼로리 안에 나트륨은 최소화. 밥은 현미밥, 반찬은 채소 듬뿍. 단백질은 닭가슴살이나 생선으로 챙기세요. 팁 하나. 양념은 저염 간장, 식초, 고춧가루를 활용하면 good. 둘째, 식단 예시. 아침은 현미밥 100g, 두부 12모, 김치 조금. 점심은 닭가슴살 샐러드, 저녁은 생선구이와 채소 볶음. 물은 하루 2L 이상 마시는 거 잊지 마세요. 셋째 팁. 식단 일기를 쓰면서 칼로리와 나트륨을 기록하면 좋아요. 스트레스 받지 말고 즐겁게 하세요. 일주일 뒤 달라진 여러분의 모습에 깜짝 놀랄 거예요. 자, 그럼 우리 오늘부터 건강해져 보자고요.